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세리들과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에서 한 마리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광야에 놓아둔 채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뒤쫓아가지 않느냐. 그러다가 양을 찾으면 기뻐하며 어깨에 메고 집으로 가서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아흔아홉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또 어떤 부인이 은전 열 잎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잎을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안을 쓸며 그것을 찾을 때까지 샅샅이 뒤지지 않느냐. 그러다가 그것을 찾으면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은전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오늘 복음을 읽다가 갑자기 떠오른 게 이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메고 있는 십자가 모양에는 이제 목자가 양을 이렇게 메고 있는 모습, 그 뒤에 양들이 이렇게 있는 모습이 있어요. 보신 분? 네, 한번 찾아보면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교황님께서 그거를 찾으신 이유가 나는 잃어버린 양들을 찾겠다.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닮겠다라는 하나의 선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아무튼 오늘 복음에는 이 두 부류가 이제 대비되는데요. 어, 이제 보면 이제 세리들과 죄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이제 가까이 옵니다. 가까이 와요. 그리고 근데 이제 가까이 있던 사람들, 가까이 있던 사람들은 투덜거리기 시작하는 부분이 나오고 있어요. 아, 이 두 그룹의 사람들의 얼굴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죠? 예수님이 딱 있어. 그래서 막 예수님이 막 좋아. 그래서 막 달려가면서 그 말씀을 아, 들으려는 이 사람들의 얼굴, 그리고 또 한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막 오고 예수님이 이 사람들이랑 같이 막 밥을 먹고 그러니까 막 찡그리고 투덜거리는 사람들의 얼굴이 이제 대비가 되는데, 여러분 누구랑 닮은 것 같아요? 예수님한테 막 달려가면서 환해지는 사람인가? 아니면 누가 막 오니까 아 짜증나, 쟤는 왜 왔어? 이렇게 그 표정이 닮아가는가를 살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아, 단순해요. 한 무리는 들으려고 와요. 하나님의 말씀하고 가까워져요. 점점 말씀하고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읽고 마음에 새기고, 그래서 그것을 아, 하나님의 기쁨이고 자비로 느끼면서 삶으로 옮기는 어떤 신앙의 어떤 기쁨을 누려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와도 가까워지고 은총도 풍성한 어떤 그런 신앙인의 어떤 모델들이죠. 어, 그들은 이제 보면 복음환호성의 주인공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복음환호성 뭐죠? 주님이 말씀하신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아, 사실 이게, 이게 신앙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몰랐던, 그리고 말씀도 몰랐던 어떤 이렇게 외롭고 힘들게 살아왔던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쪼르르르르 이렇게 달려와요. 그래서 말씀을 이렇게 귀 기울여 듣고, 아, 죄도 용서받고, 또 우정도 나누고 사랑도 나누면서 놀라운 어떤 삶의 변화들, 자유, 해방 이런 것들을 막 느끼면서 나중에는 어떻게 되죠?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자기가 느낀, 자기가 체험한 그 기쁨을 세상에 나눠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게 신앙인의 어떤 모습이에요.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그 반대의 모습이 나오는데 보면 이제 가까이 있던 사람들이죠. 이 가까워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게요? 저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저 사람. 저 사람은 그러잖아요. 네. 그리고 어, 이웃들이 막 왔더니 이웃들한테 뭐라 그러죠? 죄인. 예수님은 저 사람, 이웃들은 죄인. 그런 다음에 예수님 곁에서 투덜투덜 투덜투덜 네, 이렇게 거리고 있어요. 아, 이걸 어떻게, 그러니까, 아, 딱 이 두 그룹 중에 어디에 속해 있는지가 지금 내 모습하고 좀 확실히 나눠져야 되고, 이 지금 가까이 있다가 투덜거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하느님의 말씀에 마음이 열리지 않은 사람이죠. 예, 예수님이 세상에 왔는데도 뭐 꿈쩍도 못해요. 마치 에, 오늘날의 신앙인들로 치면 묵주기도 환희의 신비를 바치는데 마음이 열리지가 않아. 그리고 복음 말씀을 막 읽는데도 에휴, 그냥 내 삶의 걱정만 가득해. 요 상태인 거죠. 요 상태. 이런 사람 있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투덜거릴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저 사람, 이웃을 죄인, 그리고 어, 교회가 하는 일에 다 투덜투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오로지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 자신에 대한 이해, 자기 자신에게만 꽉 갇혀 있기 때문에 어때요? 하느님이 들어올 자리도 없고 이웃이 들어올 자리도 없고 마음속에 뭐만 있을까요? 오늘날로 치면 이제 섭섭병에 걸린 사람들인 거죠. 섭섭하고 누가 밉고 어, 성당에서 율법은 지키고 보여지는 행동은 많이 하지만 왠지 모르게 누군가를 위한 자리는 마련하지 못한, 아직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게 뭔지, 영적인 삶이 뭔지 아직 이해하지 못한 사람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죠.
아, 뭐 다른 것도 써놨는데, 아, 이거 추워서 그런가? 입도 얼은 것 같아. 예, 반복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미사 중에 우리는 항상 복음 환호성을 외쳐요. 기쁜 거야. 오늘도 나에게 주어진 말씀에 기뻐하는 거예요. 와! 근데 투덜거리고 하나도 못 알아듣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내게 와서 안식을 얻을 것이다라는 이, 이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도 못 얻고 이제 밖에 나가서 뭐예요? 이제 고생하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짐을 지어주는 사람이 되고 말죠. 율법학자 바리사이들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복음에서 이제 정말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예수님이 우리 모두에게 말씀해 주시는 게 뭐냐면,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이거예요. 네. 내가, 나는 이런 게 기쁜데 나랑 좀 기뻐해 줄 수 있겠어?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예수님이 언제 기쁘실 것 같아? 잘 모르겠지. 오늘 복음에 나와. 오늘 복음은 회개한 죄인 한 사람 때문에 기뻐하신댄다. 어. 예를 들면 티비에 뉴스를 딱 켰는데 나쁜 놈이 나와, 그지? 나쁜 놈들 많이 나오지? 아, 근데 이 나쁜 놈들을 보면서 이 저런 나쁜 놈들, 저런 놈들은 사형시켜야 돼. 이게 아니라 어, 그 사람이 만약에 이제 저 착하게 살겠습니다 하고 진짜 막 어디 막, 어, 어디 험한 데 가서 봉사하고, 어, 이렇게 사는 것들을 볼 때 하늘에서는 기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나와 함께 좀 기뻐해 달라. 천사들의 기쁨에 참여해주고 영원한 기쁨에 같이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 이 기쁨을 이해하고 이 기쁨에 동참하는 사람이 저는 신앙인, 이 시대의 신앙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보면 이 비유 속에 나오는 거 보면 예수님은 좀 이상해요. 이상해. 아흔아홉 마리가 있어. 근데 굳이 한 마리를 찾으러 가. 그리고 그걸 찾아와. 근데 찾아왔으면 조용히 아싸 찾았다 이러면 되는데 동네방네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라고 해요. 또 은전 연립 중에 하나가 잃어버렸어요. 에이, 그러면 막 어쩌겠어 그럴 수도 있는데 종일 찾는 거예요. 등불을 켜고, 여기서는 등불은 하나의 뭐 믿음의 등불, 희망의 등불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샅샅이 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늘 복음을 선포했어요. 기뻐한 거죠. 그리고 죄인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죄인들을 찾아다녔어요. 근데 이제 오늘날의 현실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잘 들으세요. 오늘날의 많은 양들, 많은 신자들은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 보면 이제 목자를 붙들어 놓습니다. 목자를 내 곁에 붙들어 놔요. 그리고 예수님은 가둬둡니다. 나가지 마. 그리고 자신들만의 어떤 친목, 기쁨을 더 키워가고자 하는, 거기에 목자가 와서 같이 이렇게 해주기를 바라고, 목자가 이제 우리 함께 찾고 찾기 위해 길을 나섭시다. 그러면 투덜투덜 투덜투덜 거리는 게 오늘날의 교회의 현실이다. 과연 우리는 정말 예수님과 함께 찾아 나서고 죄인들이 하나 돌아왔을 때 기뻐하는 그런 어떤 영적인 변화를 이뤄낼 수 있을까? 이게 오늘 복음이 주는 우리의 교훈이죠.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썼어요. 이 도덕적인 보호막을 벗어던지고, 아, 좀 더럽혀지면 어때? 위험하면 어때? 용기 있게 잃어버린 양을 찾아 나섭시다 라고 썼어요. 실제로 이 원당동 상황, 상황만 봐도 어떻죠? 주일미사 사백 명도 안 나와요. 예. 근데 우리 인원은 몇 명이죠?
네? 몇 명? 사무장님 몇 명이죠? 네. 뭐 이천 명, 오천 명, 뭐 많죠. 네. 그러니까 기쁜 마음으로 더 많은 이들의 구원을 위해 우리가 뭘 해야 될지, 이런 삶의 전환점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이게 안 오면 안 온 만큼 힘들어져요. 우리 뭐 모든 신자분들에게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많은 이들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라고 신앙이 이렇게 전환점이 오지 않으면 그 전까지는 아, 예수님이 나를 그냥 자신에게만 집중하면서 어떤 맴돌고 막막하고 슬퍼지고 갇혀있는 이 신앙에 머물 수밖에 없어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예수님과 함께 찾아 나서는 거예요. 요게 전환점이 오면 두고 보세요. 이 전환점이 내면에서 오면 그때부터 여러분의 모든 근심, 걱정에 대한 모든 답들은 말씀을 통해 반드시 주어집니다. 네. 그때부터의 기쁨, 그때부터는 뭐 성령의 열매들이 끊임없이 맺어지고 그 불도 타올라서 어떤 뭐 우울함, 슬픔 속에서 뭐가 재밌을까? 뭘 보러 갈까? 이럴 생각을 할 틈도 없어요. 마찬가지, 오늘 일독서 말씀 그대로인 거예요. 나에게 이롭던 것들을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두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 현대인들에게 이롭던 것들, 나를 알아주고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나를 위, 아무튼 그런 것들, 이게 사실은 변화된 사람에겐 해로운 거예요. 아, 칭찬하지 마. 괜찮아. 그뿐만 아니라 나는 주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의 지고한 가치 때문에 다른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깁니다. 해로운 것들과 계속 있으니까 당연히 영혼이 좋아질 수가 없어요. 지금은 그게 이루어 보여요. 지금은 회개하기 전에는요, 그게 위로, 이, 이로워 보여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찾아 나서는 그 기쁨, 찾은 기쁨, 죄인들이 회개하는 것에 함께하는 기쁨, 이 영적으로 넘어가는 순간 나한테 이루었던 것들은 다 해로운 거였구나. 나를 붙잡아 두는 거였구나. 내가 이렇게 되지 못하도록 나를 안락한 어떤 삶 속에 가둬두고 나에 대한 사랑 속에 묻힌 다음 나를 육의 열매를 맺게 하는 것들이었구나라는 게 이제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게 보이는 순간부터 이제 영적 투쟁이라는 게 생기게 되고, 이게 뭐, 이게 유혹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때부터는 변화와 성장이 있는 성덕의 길이 열리는 거예요. 네. 예, 요거를 끄집어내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아, 아무튼 그래요. 이렇게 끄집어내면 쏙 들어가. 그래서 아, 열받네. <laughs> 약간 그런 느낌? 나와야 되는데 자꾸 철옹성 같이 거기 갇혀 있어요. 그럼 누구 손에? 에이, 여러분 손에요. 좋은 거 같죠? 하나도 안 좋아. 하나도 안 좋아요. 이게 얼마나 좋은지. 이 여기 있으면 정말 그 이상의 것, 주실 게 얼마나 많은데 여기 있으면 하나도 못 받거든요. 여기 있으면 은총이 넘치는데 여기 있으면 불신앙의 체험밖에 없어요. 아, 기도했는데 또 안 됐네. 뭐, 그냥 나오면 좋겠습니다. 그 단초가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네, 거기에 초점을 좀 맞추면 좋겠습니다. 아멘.